안녕하세요. 식생활 이야기 중 별다르고 특별한 이야기들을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시간, 별별 식생활의 홍석진입니다. 첫 번째 별별 식생활 소식입니다. 늦은 밤 잠들기 전 고민하게 되는 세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내일은 뭐 입을까? 내일은 뭐 해야 하나? 그리고 내일은 뭐 먹을까? 인데요. 특히 아침밥을 해야 하는 주부들이라면 더욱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내일 아침밥은 뭘 해야 하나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아침밥에 대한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젠 고민 고민하지 마, 깔! 바로 농림축산식품부가 아침밥 먹기를 응원하기 위해 지난 삼월 말부터 쌀박물관 웹사이트와 mailing 서비스를 통해 맛있고 간편한 아침밥 레시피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침밥 레시피는 편하게 요리할 수 있으면서도 아이의 건강을 고려한 식단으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배달됐던 내일의 아침밥 식단은 식감은 조금 거칠지만 몸에는 좋은 현미를 이용해 먹기 좋은 전으로 만든 현미달걀 완자 전이에요. 아침밥 레시피는 쌀 관련 포털인 쌀박물관 사이트에서 누구나 볼 수 있고요. mailing 서비스를 신청하면 매일 오후 메일로도 배달된다고 합니다. 이제 오늘 밤 잠들기 전 하게 되는 고민 하나 덜으셨죠? 그리고 내일 아침 영양가 있는 식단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별별 식생활 소식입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가장 먼저 먹게 되는 음식 무엇일까요? 바로 어머니로부터 나오는 모유입니다. 모유는 유아에게 가장 이상적인 영양식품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 미국 의사협회 저널에서는 모유를 오래 먹일수록 백혈병에 걸릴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나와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모유가 상업화되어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기존에 모유은행이 있어 산모들이 기부한 모유를 받아 아이들에게 먹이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모유가 기부가 아닌 돈을 받고 팔 수 있는 일종의 재화가 된 것입니다. 이에 안전성 문제는 물론 자식에게는 모유를 먹이지 않고 파는 데만 혈안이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백 퍼센트 모유가 아닐 수 있는 점 등 각종 우려가 뒤섞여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에선 모유를 헌혈처럼 취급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이고 있긴 하지만 다른 한편에선 중국 시장을 노리고 모유를 수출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적극적인 아이디어도 피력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걸 다 떠나서 어머니의 모정이 듬뿍 담긴 유아 최고의 음식 모유가 이러한 상업화 논란의 중심에 있다니 조금은 씁쓸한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별별 식생활!